라운드걸.
싸움하다가도 멈추겠다.
오, so, so sexy, I love you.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발 좀 살려주세요. 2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
예. 나는 이걸 하면서 너무 좋은 게 예림이가 술 못 먹는 애였고 술 맛을 모르는 애였는데 얘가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
아, 술이 정말 늘었어요. 진짜로.
진짜 얼마나 늘었어?
좀 그래도 먹는 것 같지 않아요?
야, 내가 얘기했지. 무조건 는다니까?
술이 늘어.
근데 언니 술도 늘고 살도 느는 거 아니에요?
많이 늘어. 살은 더 많이 늘어. 술은 조금 느는데 내가 지난주 일주일 동안 3kg가 쪘더라고.
살이 늘었습니다.
아, 진짜? 진짜?
그렇게까지 <laughs> 정색할 거야?
언니 그럼 안 돼요.
좀 쉬었대요.
여름인데 우리 비키니 입고 놀러도 가야지.
아니지.
우리 풀 파티 가자.
진짜.
어.
졸라 재밌겠다.
그럼 살 빼고 오면 언니 풀 파티 데려갈게요.
이대로는 못 가? <laughs> 야, 그거 자체가 매일. 이대로는 출입 불가야?
떡볶이 맛있겠다.
와, 씨, 맛있겠다.
어우, 고맙습니다.
아, 맛있겠다.
우와.
왜냐면 난 나초를 너무 좋아하거든, 내가.
나가사키 짬뽕?
안에 해물도 많아. 여기 통 오징어가 들어있어.
진짜 맛있다.
어르신들 말 중에 그런 얘기도 있어. 누룽지를 먹으면 가난해진다.
어, 진짜?
왜냐면 옛날 사람들은 밥을 다 그거 먹고 남은 게 아까워서 물을 끓여서 넣어 먹던 게 누룽지였잖아.
근데
난 누룽지 좋아하는데.
그냥 옛날 속설에 그렇지.
샤머니즘?
약간 가난해진다. 이런 말이 있는 거지.
진짜 옛날 사람들 같다, 우리.
우리 옛날 사람이야.
진짜 옛날 사람이다.
늘 같다는 아니고 옛날 사람.
우리 젊은 척해요, 언니, 우리.
알려줘봐. 젊은 척 어떻게 하는 건지.
언니 다리부터 내리면 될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근데 다리를 내리면 젊어지니?
언니 옷 다른 거 입히고 싶다 했잖아요. 아까. 뭐 입히고 싶어요?
집에 코스프레도 많고 경찰복도 있고 교복도 있는데 교복이 언더복 교복이야.
그럼 다음 주 우리 OOTD는 코스프레.
코스프레. 코스프레.
언니 막 이상한 거 하지 말고요. 막 웃긴 거 하지 말고.
야, 난 웃기고 싶어.
섹시한 거. 언니 얼굴 섹시한데.
언니 얼굴 약간 새끼 있어.
새끼 있어. 언니가 그것만 안 하면 새끼가 더 있을 것 같아.
얘네가 진짜 나쁜 게 뭐냐면 옷으로 지금 뽑아 먹으려고.
아니야.
아니야.
언니가 가만히 있으면 진짜 섹시한데 이거 있잖아요. 코 화살코 되는 거.
나 화살 꺼내는 거래.
이것만 안 하면 그럼 진짜 섹시한데.
코스프레 입고 오면은 뭐 입고 거예요?
너는? 나는 바니 걸 아니면
바니걸 좋은데? 바니걸해.
섹시한.
색바, 색바, 섹시한 바니걸, 색바, 색바, 색바. 네가 토끼띠잖아.
아, 언니 나이 얘기 안 했단 말이에요.
야, 이미 나갔어. 네 87이라고. 자막에 나갔어. 이미 나갔는데 뭘 잘라달래.
89로 해줘요. 그럼 제일 가깝게 여기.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야, 너 미안한데 팔자 패인 거 보고 얘기해. <laughs> 89는 그렇게 안 돼요.
언니 헌팅 해본 적 있어?
내가 헌팅 당한 것 중에서 제일 웃겼던 장소가 있어.
네?
어디서 헌팅을 당했냐면 응암역 구제샵을 갔어.
아, 응암요.
응암. 그냥 지나가다 심심해서 들어갔는데 사장님께서 한 50대가 넘으셨어.
50대가 넘었어?
제가 딱 들어갔는데 첫눈에 반하신 거야.
여자가?
여자가. 너무 괜찮은 남자를 소개해주고 싶다는 느낌을 내가 문을 열자마자 받았대. 사장님 가장 친한 친구 분의 아들을 해주고 싶다라는 거야.
확신의 며느리상?
그분이 또 건물주라고.
오.
이쁜 아가씨 뭐해 생각해봤냐? 답 줘. 서윤서 아가씨 시간 되면 전화해줘. 생각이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알았어 바쁘구나. 어제 아빠 만났는데 자네들만 좋으면 커피숍도 차려준다는데.
와, 대박이야. 와, 대박이다.
내가 받았던 최고의 헌팅이었어.
와.
응암사거리 구제 어머니 잘 계시죠? 이게 2년 전인데 아직도 결혼을 못해서 혹시나 괜찮으시다면 다시 한번 브릿지 역할을 해주시면 브릿지 얼마나 감사드릴까.
아니, 그래서 소개팅 했어?
안 했다니까.
왜?
내가 이때는 생각이 크게 없었어.
언니, 정신 차려.
헐.
그리고 이때 뭐였냐면, 아니 이때는 약간, 아니 근데 이때
네 말로 정신 차려. 볼기짝 맞을래? 왜 저래? 진짜로 정신을 못 차렸어. 왜 그래?
그렇긴 하. 씨발 새끼. 저 얘네랑 안 맞고 저 유리랑 유미랑 애들이랑 하면 안 돼요?
언니 거기랑 아예 안 맞아요.
그치. 내가 <laughs>
대화가 안 통해. 왜냐면 단어가 아예 다르니까.
왜냐면 거기는 고급지고 여긴 싼. <laughs>
아니야, 우리 다시 고급화 버전으로 가요, 언니.
그래.
너가 한번 진두지휘 해봐라.
언니 다음에 다른 옷 입고 오면 할게요.
야, 이 새끼. 아, 내 옷 때문에 그게 고급이 또 안 되는구나. 지금 차에 무채색인데 어떻게 갈아입을까요?
좋아요. 짠.
찐으로 있거든요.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아니야, 아니 언니 괜찮아.
아유.
아하이! 가만히 있어요. 아, 열받게 하네, 이것들 진짜.
장난입니다, 장난.
아하이!
무슨 전화를 하시는데요?
소희야, 그 차에서 언니 그 검은색 자켓 있지? 그 금장단추 그것 좀 갖다 주겠어요? 고급지게 할게.
고급지게요?
이제부터 강남 토킹방 느낌으로 예, 한번.
아니, 그러니까 헌팅을 해본 적이 있냐는 질문 답을 언제 들을 수 있나요?
아니, 받았잖아요. 지금 구제 아줌마한테 헌팅 받았다고.
아.
남자한테는.
많이 받았어요.
어?
그래, 많이 받았을 것 같아, 언니. 그래서 메이드가 된 적도 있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왜?
내가 겁이 좀 많더라고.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언니, 근데 진짜 못된 것 같아요.
너?
그러니까 메이드 안 됐을 거라 생각하고 씨발 그 얘기 듣자고 한 얘기 아니야.
아, 웃겨.
다현 언니는 헌팅썰 없어요?
아, 근데 그런 건 너무 잦지 않나?
잤다고요?
아니 얘는 작다고 한 게 아니고 잤대.
<laughs> 아니.
잤단 거야? 아, 슬리핑?
잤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헌팅이니까 그냥 잠만 잤다.
카페에 있으면 명함 두고 가는 거 있잖아요.
도서관에서 그 옛날 쪽지 남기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명함 이렇게 두고 가는 거 보면은 하긴 언니 저 반짝이 언니 얘기한 거예요?
언니 왔다.
아, 얘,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 잠깐만요. 밤무대 나가세요? 밤무대 나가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자꾸 나한테 지금 안 고급지다고 하니까 열이 받아가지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좀 봐주세요.
변호사 뭐 이런.
죄송해요.
아, 좀 봐주세요. 좀 봐주세요. 어떻게 클럽 갈 수 있겠지 않겠어요? 클럽 갈 수 있겠지 않겠어요? 이제? 이 옷 아니에요?
네, 언니 죄송한데 언니, 오늘 언니 빼고 놀게요.
아니 아까 다현이가
언니 한 번만 부탁해도 돼요? 이거 빼고 이거 한 번만 입어보면 안 돼요?
이게 예쁘지 않아?
아니 한 번만.
아, 죄송해요, 진짜로.
아니 패션에 대해서 1도 모르는 것 같아. 아, 왜 줘?
진짜 다현이 못됐다. 진짜 쌈 못됐다.
아니 이게 진짜 예쁠 것 같아서.
진짜로.
아니 근데 이렇게 옷을 계속 갈아입는 게 맞는 거예요?
아니 진짜 언니 이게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하지만 제가 또 여자 연예인이니까 조명 밖에서 한번 벗어볼게요.
예. 어차피 다 찍어요.
네, 조명 밖에서.
와, 진짜 예쁘다, 언니. 진짜 예쁘다.
진짜 힙하잖아 저게.
아니, 이게 훨씬 나아.
이거 twerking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무슨 패션인지 알죠?
뭐야?
옛날에 그 이선빈 씨 했던 그 있잖아. 여기서 멈추지 마.
아니야. Twerking.
Twerking 하면 진짜
이거 맞아?
섹시하세요. 섹시하세요. 섹시하세요.
진짜 섹시.
오. 피디님이 배 좀 넣으라고. 배 좀 넣으라고.
아, 배 좀 배가 나. 아니 어떻게 술배가 있어?
아니 언니 이거 살짝 위로 더 올리면 돼요. 바지를 좀 위로 더 올려.
더 나와 보이는데?
아니야, 위로 올리면 진짜 다리만 이만해 보일 거 아니야.
저 개새끼 먹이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야.
언니, 지금 제일 예쁘다. 지금은 강남 클럽 가도 돼.
맞아.
We are the future 해도 돼?
그거 진짜 모를걸, 20대는?
H.O.T 몰라?
모르죠. We Are the Future 모르죠. 이거 모르잖아.
이거 몰라? 난 내 세상은 내가 스스로 만들 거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똑같은 삶을 강요하지 내 안에서 꿈틀대는 새로운 세계 비워가게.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뭔데?
뛰어가게.
We are the future.
겨드랑이 까만데요?
착색이 됐나요? 어떻게 된 건가요? 털을.
아니 진짜 미안한데 그 노래 뭐야?
We Are the Future.
H.O.T.
나는 캔디를 알아.
야, 캔디 이거지. 나 H.O.T 클럽 H.O.T 거든?
사실은 오늘 너와의
단지 널부터 시작. 단지 널 시작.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어 많은 말을 뒤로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너 캔디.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이거 해야지 이거. 이거 해야지 이거. 나 몰래 몰래.
다른 여자들과 비교했지. 자꾸만 헤어지면서 혼자 나 너무 힘들어.
존나 힘들어.
나 그만할게요.
이게 30대가 클럽 못 가는 이유가 뭔 줄 알아요? 금방 지쳐.
다니 말해라 이제. 못한다 이제.
저 물 좀 주세요.
아 너무 힘들어.
여기 물 좀, 찬물 좀 주세요.
이러니까 클럽 못 가지.
클럽에서 누가 이렇게 신나게 춤을 춰. 그냥 어깨만 이렇게 둥실둥실.
한번 보여줘. 클럽에서 어떻게 해줘. 우린 이렇게 쳤으니까.
보통 근데 클럽에서 놀 때 그냥 뭐 핸드폰 보면서 그냥 이렇게.
아, 짜증나.
야, 아까 예림이는 땅바닥에 앉아서 망치춤 추고 나 막 진공망치 빰빠바밤.
아니, 내 숨 떠는 게 아니고 춤을 진짜 출 줄 몰라요.
근데 원래 삼구는 약간 이렇게 다 팔 다 들지 않아요?
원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
라운드걸이 아니라요.
아, 라운드가 아니야. 이거 아니야. 딴 거야.
라운드걸도 했는데 라운드걸 이렇게 들고 이렇게 뭐 했었어요.
너 라운드걸도 했었어? 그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라운드걸 하면은 언니가 라운드걸 하면
그렇죠. 메뉴판 들고
메뉴판 들고.
한번 보여주세요.
괜찮나?
생각보다 착색이 안 됐어요.
아유, 겨드랑이 모자이크 해주세요.
라운드걸.
싸움하다가도 멈추겠다.
오?
오,
오?
so sexy, I love you.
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와.
근데 갑자기 취하는 분이 올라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니야.
다현 씨 너무 좋아요. 이러면 어떡해.
앞에 가드 있어요.
아, 가드 있어? 아, 안 가봐서 모른다.
이거 진짜 폭스라 그러겠다. 어떻게.
야, 폭스면 어때? 폭스도 질투야.
그래 언니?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명언 하나 하겠습니다.
또 명언이요?
누군가 나를 질투하고 시샘하면 내가 너무 잘 살고 있다는 뜻이래. 너가 되게 잘 살고 있는 거야.
진짜?
나는 그래서 질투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아무도 안 해, 질투를. <laughs> 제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안 해, 나한테 질투를.
우리가 해줄게 언니. 우리 포차를 이런 데 말고 좀 헌팅 되는 포차를 갔었어야 돼.
아, 진짜로. 은지가 하는 그 헌팅걸처럼 진짜 헌팅 해보는 게 어때?
우리가? 우리가?
아니,
너무 설레.
나 진짜로. 솔직히 우리가 뭐 있으면은 한 번은 들어오지 않을까?
제발.
아, 진짜 한 번은.
몰래카메라 같은 거 두고 우리 진짜 이쁘게 입고
아, 진짜 한 번 들어온지 안 보자.
크게 웃지 말고 잔잔하게 웃고.
어, 진짜. 근데 왜 크게 웃지 말고를 자꾸 전제로 깔죠? 아니, 잠깐만.
우리 둘한테 하는 얘기죠.
우리가 경고하는 거야, 언니가.
그러니까 우리 둘한테 하는 얘기야.
너네 웃지 마라고.
아니.
언니, 경고 언니 들었으니까 만약에 그 몰카 찍으면 이렇게 할게. <laughs>
얼마나 이뻐. 이렇게.
예림이 저러다가 한 시간 돼. 아, 씨발 존나 웃겨 이러고 있지.
이렇게 하지.
오빠 존나 웃기다, 존나 웃기다 이러고 있지.
언니 one night은 해본 적 있어요?
난 없어.
그런 거 없어?
진짜?
예림 씨랑 저기 다현 씨는 어떻죠?
One night은 아니고
Two night? 그러니까 한 번 봤던 건 뭐냐? 밥만 먹었는데 바로 연달아서 커피를 먹으면 두 번 본 거잖아. 그게 two night이야. 그게 two night이야.
나는 20대 때 성욕이 진짜 강했어.
진짜 안 듣고 싶다, 예림이 성욕 이야기는.
어, 진짜?
<laughs> 아니, 난 여자니까 안 듣고 싶지.
아, 근데 30대 되면서 성욕이 쭉 줄었어. 일하느라 바빠서 더 성욕이 없어졌어.
아니야.
아니에요?
그걸 못 찾아서 그래, 남자가.
네가 잘 맞는 사람 못 만나서 그래.
남자가 그 성욕을 빵 터트려줄 그 사람을 만나면 이제 아니, 저는 만나보죠.
그런가? 넌 만나봤어?
그리고 저는 그거에 대해서 대화를 많이 하고
오, 진짜? 어떡해?
난 좀 깊게 넣어주는 게 좋아.
와.
아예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야, 너는 진짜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구나. 두 손을 모으게 된다, 너 진짜.
진짜.
저는 남자를 만날 때 뭐 일이던 성격이던 뭐 섹스건 뭐건 무조건 대화를 많이. 하루에 뭐 대여섯 시간씩.
너무 많이 하는데?
언니 무서워요.
그 정도면 가스라이팅이야.
아, 진짜 무서워.
그건 스토커야.
나랑 통화할래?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존나 무서워.
통화해도 돼? 나 진짜 말 잘 이끌어낼 수 있는데.
아니, 무섭대.
언니 그거 없어? 새로운 그거 없어?
뭐?
건배사.
기다려봐. 뭐라고 치는지 알아?
뭐라고?
유행하는 건배사. 건배사를 쳤는데 뭐가 나온?
여기서 마돈나 하면 소름이야.
마돈나도 있어요. 마시고 돈 내고 나가자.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멤버? 리멤버.
죄송한데 이거 게시물 50대가 쓰셨나요?
맞네. 작년 거네. <laughs> 내가 또 잘못 눌렀네.
아니 그걸로 하자. 우리는 어차피
그래.
벌써 끝나?
됐다. 취했다 이 언니.
안 취했어. 나 진짜 알지?
이렇게 안 취했다고 하는 순간 좆된 거거든요 진짜로.
아니야. 난 취하면 귀가 막히잖아, 귓구멍이. 안 막혔어.
짠.
자, 여러분, 끼쟁이들.
아 맞다.
제가 끼쟁이 이멤버 하면 여러분들 리멤버.
네.
끼쟁이 이멤버 리멤버! 한잔 하실게요. 냠냠냠. 냠냠냠.